네, 오늘 제가 추천할 작품은 그 폴 토마스 앤더슨의 신작입니다. One Battle After Another.
엄청난 화제작이죠.
아, 엄청난 작품이에요.
아, 화제작이야?
간단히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PTA 폴 토마스 앤더슨이라는 지금 현 시점 제가 생각할 때 전 세계에서 영화를 제일 잘 만드는 사람 뽑는다 그러면 평론가들한테 5명씩 꼽아라 그러면 무조건 다 들어가요.
아, 그래?
그 정도 사람이야.
근데 왜 매불쇼에서 처음 소개했어?
아니야.
엄청 많이 소개를 했어요.
미친 듯이 여러, 아니 거의 전작을 다 소개했어요.
소개해서 욕먹은 경우도 있어.
예, 왜 그렇게 폴 토마스 앤더슨만 소개하냐?
펀치 드렁크 러브.
저는 그런 얘기도 들었고 부기나이트는 또 거의없다님이 소개를 해주셨고, 뭐 팬텀 스레드라든지 뭐 펀치 드렁크 러브, 뭐
그런 얘기를.
펀치 드렁크 러브하고
마스터, 뭐
There Will Be Blood.
욕도 먹고 막.
예, 펀치 드렁크 러브 소개했다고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영화를 추천하냐고 욕 먹고.
그
무섭다 무서워.
최고 영화인데.
폴 토마스 앤더슨인데.
예.
There Will Be Blood는 제가 소개를 했었죠.
네.
그
아, There Will Be Blood.
예.
재미없는데?
아우.
아이, 그걸 어떻게 재미없게 봐. 아우,
하도 난리라고 해서 봤더니 난 재미없었는데.
그러니까 와인하고 포도주스의 차이점을 모르는 사람도 있어요, 원래.
아우, 참. 그러니까 그래, 그게 최욱 잘못은 아니야.
와인하고 포도주스의 차이점?
공부 못한 게 지 잘못인가?
그럼.
이 정도면 경호권 발동해야 되는 거야.
와인하고.